참 신기해요. 사람은 영향도 주고 영향도 받아요. 예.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더 말할 것도 없어요. 내 친구를 다 볼 때 다 화투꾼이면 너도 화투꾼이요. 화투는 화투끼리 모여. 춤은 또 춤끼리 모여 또. 에어로빅은 에어로빅끼리 모이고, 전부 보면 그거를 끼리끼리 유유상종이라. 이거를 벗어나기가 참 어려운 것은 심지어는 목사님들도 목회 잘하는 목사님들은 목회 잘하는 목사님들끼리 모이고, 테니스 목사님은 테니스 목사님끼리 모이고, 골프 목사님은 골프 목사님끼리 다 그것도 끼리끼리 끼리끼리. 예, 그러니까 나를 보고 남을 알고 남을 보고 나를 아는 거예요. 애들도 말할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애들이 공부 잘하는지 못하는지 금방 알아내는 방법 가르쳐 줄게요. 예, 친한 친구 셋만 데려오라고 그러세요. 친한 친구. 예, 너하고 제일 친한 애 셋 데려오라. 갖고 데려왔잖아요. 그럼 아들을 심부름을 보내서 슈퍼에 뭐 사오라고 그 걔한테 물어보세요. 야, 너 니네 반에서 몇 등 가냐? <laughs> 38등이요. 너는 40등이요. 그러면 여러분 아들은 39등이요. 더 얘기할 거예요. 너 몇 등 가냐? 3등이요. 너는 1등이요. 그러면 여러분 아들은 2등이요. 더 왜냐면 1등짜리는 꼴등짜리하고 놀을 수가 없습니다. 왜 못 노냐? 안 맞아요. 1등짜리는 자꾸 뭐 하자 그러고 공부하자 그러고, 꼴등짜리는 뭐 하자 그러고 놀자 그러고. 그러니까 공부하자는 애와 놀자는 애가 놀을 수가 없잖아요. 놀자는 애는 놀자끼리 놀아주고 공부는 공부끼리 놀아주고. 그래서 친구 잘 사귀라는 말을 그래서 하는 거예요.